안녕하세요. 출근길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업무상재해로 요양을 진행하다가 근로복지공단에서 더 이상 요양을 진행하지 않겠다는 요양종결 통보를 받게 되는 시점은 결국 어느 순간 다가오게 됩니다. 하지만 요양은 종결되었지만 사고 부위가 계속 이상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경우 그 이상상태에 대한 보상을 청구하는 절차가 바로 장해급여 청구 절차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통증에 대한 부분을 장애로 판정받는 그 내용 중 14급으로 판정되는 그 경우와 12급으로 판정되는 경우 두 가지를 비교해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척추 부위, 다시 말해서 경추, 요추, 흉추, 그리고 천추 등과 같은 척추 부위의 기능, 그리고 변형, 그리고 신경근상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각종 병적 상태에 대한 병변 상태에 대한 장해등급 판정 원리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짧은 영상으로 척추 부위 장해등급 판정 기준을 모두 이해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척추 부위 장해등급이 이런 기준과 원리로 판정되는구나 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릴 테니 편한 마음으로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장해등급과 관련한 공단 직원의 설명이나 장해급여 신청을 의뢰할 경우 의뢰했던 그 담당 노무사의 설명을 이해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척추장애라고 할 때 척추라고 하지 않고 제가 지금 계속 척주라고 말하고 있는데, 척주라고 하는 그 의미는 목뼈, 등뼈, 허리뼈 부위를 총칭할 때 하나의 기둥 형태로 있다라고 하는 그 개념으로 제가 척주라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척추장애를 판단할 때는 크게 세 가지 부분을 고려해서 장애 등급을 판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장해 등급을 신청할 경우 그냥 뭐 허리가 아프다, 뭐 허리가 제대로 굽혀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기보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능상의 장애가 어떻게 발생하고 있다고 말하는 그 기능장애, 그리고 척추 부위의 골절로 인한 변형된 뼈의 모양이 어느 정도 변형되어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지를 말하는 변형장애, 그리고 척추 신경근의 문제가 발생해서 어디 부위가 기능상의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신경근장애라고 하는 큰 틀에서 세 가지 부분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여러분의 주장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척추 부위의 장애 등급의 판단은 기능장애의 정도, 그리고 변형장애의 정도, 그리고 척추신경근장애의 정도를 보고 판단한다라고 하는 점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의 척추 부위 장애를 그 세 가지 분류 속에서 이상 정도만 체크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점도 잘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선 기능장애의 정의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척추의 기능장애는 운동 단위별로 비장애인의 신체 각 관절에 대한 평균 운동 가능 영역을 보시는 바와 같이 정해두고, 그 평균 운동 가능 영역 대비 여러분의 척추 분절 고정술 등으로 인해서 제한되어져 있는 운동 가능 영역의 그 비율을 계산식으로 계산해서 제한된 운동 범위를 판단해서 기능상의 그 장애 정도를 판단하는 절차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인이 굽혀지는 운동 범위를 기준으로 여러분의 척추 분절 불안정성 정도를 판단하는 그 절차가 기능장애를 판단하는 절차인데, 이 경우에도 척추 분절에 대한 수술 횟수 또는 수술 방법 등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최종 기능상의 장애 정도를 등급화시키는 과정이 바로 기능장애를 판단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척추 부위 변형장애의 경우에는 압박골절과 같은 각종 골절로 인해서 척추체의 압박률을 계산해서 장애 등급을 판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척추의 변형장애는 압박골절로 인한 척추체의 압박률, 골절의 부위 또는 골절의 형태 등을 기준으로 판정하고, 여기서 압박골절이란 외부의 강한 힘에 의해서 척추의 모양이 납작해진 것처럼 변형되는 골절의 형태를 압박골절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떨어지는 무거운 물체에 맞거나 또는 바닥에 부딪히든지 하면서 척추의 뼈가 놀라듯이 골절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를 압박골절이라고 합니다. 압박률에 대한 그 계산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용어 자체로 설명드리는 것처럼 압박되어져서 골절된 척추체를 기준으로 그 위 그리고 아래쪽 정상 부위 척추체의 평균 높이를 판단해서 그 줄어든 그 비율만큼의 크기가 바로 압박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척추신경근 손상에 따른 장해등급 판정하는 그 방식을 설명드리면, 척추신경근의 그 손상이 있으면 척추신경근이 지배하는 부위의 기능이 저하되고, 따라서 척추신경근의 손상에 따른 후유신경 증상의 정도를 기준으로 평가하는 방식으로 장해등급을 판정합니다. 그러면 척추신경근 손상에 따른 후유 증상의 정도는 무엇으로 판단하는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MRI 또는 CT, 척수 조영술, 그리고 건전도 검사, 핵의학 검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의학적 진단을 통해서 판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척추신경근 장애 등급을 판정할 때 경추 5번과 6번, 7번, 8번 부위, 그리고 요추 4번, 5번 부위 신경근에서 만약에 손상이 있다면 장애 등급은 다소 높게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부위가 바로 다른 신경근에 비해서 중요한 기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위 손상은 신경근 손상의 그 정도가 크다, 이렇게 장애 등급 판정할 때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해등급 분류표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장애 부위별로 너무 다양하게 그 기준들을 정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산재 노동자분들이 그 분류표를 보고 자신의 장애 등급이 제대로 평가받고 있는 것인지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그 내용은 장애 등급의 그 판정 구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설명드린 것이고, 세부적으로 등급별 판단 기준을 설명드리려고 하면 사실 한 2박 3일을 걸려야 제대로 된 설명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압축적으로 한번 설명드려 본 이유는 앞서 설명드린 내용에서 확인되는 것처럼 여러분의 그 허리 부위 장애 등급을 판정할 때는 크게 한번 분류할 경우에 첫 번째 기능상의 장애는 평가받았는지, 또는 변형장애 부분은 평가를 받았는지, 그리고 신경근 장애 부분은 평가받았는지 등을 근로복지공단 담당자나 산재전문 노무사분들에게 한 번 정도는 질문해 볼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변을 들을 수 있다면 조금은 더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